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의 정치 토크 시간인데요. 어, 이 시간에는 바른미래당 김삼화 수석대변인의 논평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음, 문재인 정부가 발표한 팔 이 부동산 대책 이후 현재 투기지역과 투기 과열 지역으로 묶인 서울 아파트의 매매가 상승률이 무려 십육 점 사 퍼센트에 달한다는 언론의 보도가 있었다. 또한 서울뿐 아니라 경기도 성남, 하남, 과천 등 수도권 지역의 상승률도 두 자릿수에 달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난 오 년간 높아봤자 육 점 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던 서울 아파트 가격이 문재인 정부 집권 이후인 이천십육 년부터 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빚내서 집을 사라고 했었던 박근혜 정부보다도 부동산 가격을 더욱 폭등시키는 결과만을 가져오고 있다. 이는 정부가 실효성이 떨어지는 지표인 주택 보급률을 신봉하며 실수요자가 높은 수도권 지역의 주택 공급을 제한해 왔기 때문이며 소득 주도 성장 일변도로 민간 경제 활성화에 실패한 와중에 정부의 재정 확장 기조로 시중에 풀린 돈을 부동산에 쏠리게 만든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다. 역사는 한 번은 희극으로, 한 번은 비극으로 반복된다고 했다. 시장 논리를 무시한 열일곱 번의 섣부른 조치로 오 년 임기 동안 오십육 퍼센트의 서울 집값 폭등을 불러온 노무현 정부의 부동산 실패가 이번에도 반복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정부가 대책을 발표할수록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가기만 하는 규제의 역효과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조만간 발표가 예상되는 국토교통부의 대책이 가뜩이나 불난 집값에 기름을 부을 것이 염려된다. 부동산 정책은 맞춤형 정책이 필요하다. 투기 거래는 근절하고 실수요 거래는 활성화하고 취약계층에는 주거복지를 확대해야 할 것이다.
아, 이렇게 바른미래당 김삼화 수석대변인이 논평을 했는데요. 에, 논평이 좀 아쉽습니다. 에, 집값 잡는 정책을 입안해서 논평을 했었다면 어, 훌륭한 논평이 될 텐데, 그렇다면 투기 거래를 근절하는 방안, 실수요 거래를 활성화시키는 방안, 그리고 취약계층에는 주거복지를 확대시키는 그러한 방향의 논평을 다음에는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